대변인실보도 논평 485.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하수인을 자처하며 전쟁위기 고조시키는 윤석열을 반드시 청산하자. 1. 25일 윤석열이 미 전 부통령 펜스와 또다시 만났다. 2월 13일에 이어 두 번째다. 보도에 따르면 국제정세와 미남동맹 강화 방안 등을 논의했다고 한다. 펜스는 트위터에 윤석열과 찍은 사진과 함께 윤 당선자는 자유의 옹호자이며 다가올 여러 세대 동안 미국과 남코리아 간의 꺾을 수 없는 유대를 강화할 것이라고 게재했다. 펜스와 윤석열이 어떤 대화를 나눴을지는 같은 날 펜스가 한 국제정세 속 굳건한 한미동맹 강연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펜스는 미남 동맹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고 우리는 안보의 길을 통해 북의 비핵화와 완전한 평화를 달성할 것. 북과 중국 같은 나라들이 자유진영이 어떻게 단합하고 움직이는지 예의주시하고 있다. 우리가 하나가 돼 자유의 힘이 무력보다 강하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며 평화를 가장한 반북 호전 망언들을 쏟아냈다. 2. 펜스는 반북 적대의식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대표적인 호전광이다. 펜스는 부통령 임기기간 북을 향해 전략적 인내의 시대는 끝났다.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를 망발하며 대북 선제 타격 책동을 심화시켰다. 특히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방남했던 펜스는 그 직전에 리본이나 자르러 가는 것이 아니다. 전략적 인내가 끝났다는 메시지를 북에 전달하러 간다며 반북 호전 망언을 내뱉었으며 올림픽 기간 문재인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북이 핵무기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포기할 때까지 미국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압박을 계속해 남코리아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내정 간섭 망발을 짓거렸다. 천안함 기념관에서 언론 회견을 하고 탈북자들을 만나며 대북 고립 압살 책동을 공공연히 벌이기도 했다. 펜스의 반북 호전 입장은 2월 있었던 한 행사의 개연설에서 70년 전 증명했듯 주한미군은 남을 지원할 것이라는 망언으로도 잘 드러난다. 입만 열면 반북 호전 망언을 쏟아내는 펜스가 두 달 새 두 번이나 이 땅에 기어들어와 딱 윤석열만 만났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3. 현재 우크라이나 전이 심화되고 북이 전략무기를 시험 발사하며 중국 대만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 이에 미국을 비롯한 제국주연합 세력의 대북, 대중, 대러 적대시 책동과 군사적 도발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 위험천만한 군사적 위기 고조의 정세 속에서 미 제국주의 침략 무리를 대표하는 펜스를 만난 윤석열은 어느 때보다도 더욱 철저한 친미 사대주의자의 모습, 반북 호전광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 미제 침략 세력을 뒷배로 든 윤석열이 선제 타격, 한미연합 훈련 강화, 사드 확대에 망언망동을 강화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
버르장머리니 뭐니 천하의 망발까지 해대며 북을 자극하는 윤석열을 그대로 놔두다가는 정말 이 땅 위에 어떤 치명적인 전쟁이 터질지 모른다. 우리 민중은 스스로의 생명과 생존, 우리나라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전대미문의 친미호전강 윤석열 폐하 국민의힘을 청산하고 핵전쟁의 화근이자 친미호전무리의 배후 조종 세력인 미군을 철거시키는 민중항쟁에 떨쳐나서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이다. 2022년 3월 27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